네, 차트 선생님입니다. 별로 하이드로리튬 어, 이제 물려 계신 분들 다 포기를 하신 건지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어, 단기적으로 이제 올라갈 만한 자리가 저항선 좀 맞고 저항선 좀 맞고 여기서 좀 밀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어, 하이드로리튬 관련해서 지금 추가적으로 뭐 더 밀릴 것 같은지 아니면 반등할 것 같은지 물어보시는 분 많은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얘네들은 보통 애들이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이 진짜 이 작전이라는 것을 좀 알고 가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패턴이 똑같거든요. 패턴이 똑같, 왜 패턴이 똑같냐면은 이거 올릴 때 매집만 계좌에 해놓고요, 그냥 프로그램 돌리는 거예요. 프로그램 돌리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 돈 세팅해놓고 프로그램 돌리는 거예요. 이거를 아셔야 되는데 종목들이 다 똑같이 빠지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잘 보세요. 자, 상승하고 마지막 머리 찍고 내려갔다가 반등 후에 갭 떠서 빠지죠. 갭 떠서 빠지고 횡보하고 급락. 그죠? 잘 기억하세요. 머리 찍고 어깨 찍고 갭 떠서 내려갔다 횡보 후 하락. 요거 잘 기억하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엔플러스도 마찬가지. 와, 이엔플러스도 진짜 참 적당히 해야 되는데, 자 보세요. 보세요. 자, 머리 찍고 어깨 올리고, 그죠? 뜨고 하락, 횡보 후 하락. 똑같잖아요. 똑같잖아요. 누구 누구 있어요? 삼부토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에 좀 주식이라는 걸 좀 알고 가셔야 되는 게 너무 안타까운데, 자, 머리, 어깨, 갭 뜨고 빠지고 뭐 하겠어요? 박스 치고 하락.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자, 그럼 결국에 하이드로리튬 지금 패턴 제가 계속 반등한다고 했잖아요. 반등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반등한다고 얘기하면은 좀 말을 들으시고 좀 어떻게 대응을 하시거나 아니면 단기적으로 뭐 라이브 참여를 하시거나, 그냥 댓글로 살려달라고만 하면 제가 뭐 어떻게 살려드립니까? 이거 뭐 살려달라고 하면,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많거든요. 야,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꼬시냐? 야, 꼬시냐? 육만 원에서 만 원짜리 설거지, 설거지 끝난 종목을 꼬시냐? 아니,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게 삼만 팔천 원부터 삼만 육천 원부터 빠진다 했잖아요. 계속 빠진다 했잖아. 빠진다 했잖아. 여기서 한번 반등할 것 같다 해서 한번 틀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반등할 것 같아서 맞췄어요. 또 지금 이 자리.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야 되는 게, 얘네가 만약에 더 빠져, 여기 더 빠지잖아요. 더 빠져요. 만약에 한 뭐 구천 원 간다고 칩시다. 구천 원 간다고 쳐요. 그럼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에 이 삼천삼백 원짜리 이 하한가에 팔아도 어차피 안 팔릴 이 물량 삼천만 주 절대 못 팝니다. 절대 못 팔아요. 이게 만약에 만 원 밑으로 깨진다? 그럼 솔직히 말할게요. 상폐 위험도 있습니다. 상폐 위험도 있어요. 백 퍼센트 확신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상폐 위험도 있어요. 자, 왜 그런 거냐면은 얘네가 만 원 밑으로 깨서 내려간다라는 것 자체가 잡아놓을 생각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뭐 아무 생각이 없는 겁니다. 그냥 이 회사의 작업 끝났다, 아예 안 하겠다 이건데, 얘네는 결과적으로 십일월 이십구일하고 십이월 일일에 나오는 이 물량 삼천만 주를 어떻게 해서든 처리해야 돼요. 제가 얘기했죠. 제가 진짜 시월 중순부터 지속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뭘 이야기해요? 십일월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 있다. 상장 있다. 말했어요. 상장 있다. 그러면은 이거 삼 조인데 유동자금 백 조 몰릴 거다. 백 조 몰리면 어떻게 돼요? 백 조 몰리면은 아이피오 시장 또 다시 한번 반짝한다고요. 그러면서 에코프로가 올라가요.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올라가면, 에코프로가 올라가면 결과적으로 이차전지가 올라가잖아요. 이차전지가 올라가잖아요. 에코프로가 오르면 이차전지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차전지 오르면은 코스닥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차전지 오르면 코스닥 올라, 리튬 올라가죠. 그죠? 아니, 답답해서 답답해서. 아니 주식 무슨 하루 이틀 합니까? 좀 짜증나요 이제는. 여러분 주식 하루 이틀 해요? 이거 시세 하루 이틀 만에 만들어진 시세예요? 육만 원에서 만 원까지 하루 이틀 만에 만들어진 시세예요? 총 몇 달입니까 이거? 여섯 달, 일곱 달 걸쳐서 빠진 시세잖아요. 그죠? 그럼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여기서 단기적으로 그냥 오늘 올라갑니다. 십일월에 올라갈 거예요. 축제예요 하면은 뭐 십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삼 연상 갔다가 빠지는 겁니까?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여기 올라가는 동안 이러한, 이러한 파동들이, 파동들이 만들어지면서 올라가는 게 뭐다? 이게 바로 차트고 주식이다. 차트고 주식이다. 제가 여러분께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자, 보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지속적으로 뉴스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자, 엠폭스 관련주 뭐 있어요? 엠폭스 관련주 뭐 있습니까? 딱 나와야죠. 뭐가 나와야죠? 녹십자 엠에스. 자, 관련 주가 빠지죠, 오늘. 자, 주가 빠지고 있죠. 과연 잘 보세요. 제가 여기서 단타 종목 드리거든요. 자, 보세요. 과연 이게, 과연 이게 여기 전저점까지 빠지거나 여기까지 빠진 다음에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열두 시 십이 분이에요. 시간에 올라가거나 무조건 내일 올라갑니다. 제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시장에서요. 시장에서 자금이 말랐을 때, 자금이 마르고 시장에서 유동성이 없을 땐요, 이러한 테마성에 빠르게 빠르게 시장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돈이 빨리빨리 들어가요. 근데 지금 엠폭스 환자로서 주가가 안 올랐다라고 하는 것은요, 결과적으로 뭐예요? 일부러 안 올리는 겁니다. 일부러 안 올리는 거예요. 자, 보면은 어제 단기적으로, 어제 단기적으로 올라가 내려, 이게 단기 매집봉입니다. 단기 매집봉. 이 단기 매집봉으로 이 앞에 구간 물량 한번 잡아주고, 그죠? 앞에 구간 물량 한번 잡아주고 나서 이 잡아준 물량을 토대로, 이 잡아준 물량을 토대로 어떻게? 주가를 추가적으로 상승시킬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얘가 딱 봐도 매물대가 어디 있습니까? 올라가기 힘든 자리가 어디예요? 딱 눈에 보여야죠.
여기잖아요. 올라가기 힘든 자리 여기. 좀 더 보수적으로 봅시다. 보수적으로 여기, 여기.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면 여기. 얼마예요? 사천육백 원. 몇 프로죠? 몇 프로? 몇 프로 올라가면 됩니까? 이십오 퍼센트. 그러면 이거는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 파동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십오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라고요. 이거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린 이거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보시면 알잖아요. 그죠? 보시면 알 거예요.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그러니까 시장에서 시장의 움직임이 지금 현재 좋은 움직임이 아니잖아요. 돈이 말랐고 지수가 뭐 이, 삼 퍼센트 계속 빠지고 있고, 그죠? 이렇게 안 좋은 시장에서 결국 이슈 받는 건 뭐다? 테마주라는 겁니다. 테마주. 자, 지금 보시면 삼성출판사 왜 올라가요? 출산 테마. 그죠? 출산 테마. 그리고 마니커 에프엔지 왜 올라가요? 럼스킨병. 그죠? 거의 다 이 올라간 애들이 코데즈 컴바인 뭡니까? 품절주. 제주은행 뭐예요? 금리 인상 테마주. 꿈비 뭐예요? 출산 테마주. 다 테마주예요. 테마주. 그러면 엠폭스 환자 과연 이대로 끝날 것인가? 잘 보세요. 엠폭스 첫 사망자 나와 라고 좀 나와 있죠. 이게 아무런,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뉴스가 하나 나오고 두 개 나오고 세 개 나오면서 뭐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슈 받는 거예요. 자, 럼스킨병 유행은 폭스 바이러스의 경고 메시지라고 나오죠. 자, 읽어보면은 럼스킨병 뭐 감염 사례. 제가 하이드로리튬 얘기 죄송, 하이드로리튬 하다 이거에서 죄송한데 여러분들은 항상 항상 올라가기 전에 안 사고요. 뭐예요? 올라가면 사요. 올라가면은 이거 어디라고요? 사천육백 원이라고요. 그럼 사천육백 원쯤 팔아야 되는 건데 사천사백 원에 쳐 사가지고 물려가지고 어떡하냐고. 아, 진짜 하이드로리튬 제가 문자로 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데 제가 진짜 답답해가지고 그냥 만들어 놓은 자료 드리고 말았습니다. 제가 라이브 관련해서 라이브 관련해서 라이브 할 건데 할 건데 평단 필요하신 분들 평단 뭐 알려줘라 알려줘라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평단에 뭐 삼, 삼만 얼마인 분이 있어요. 음, 평단 삼만 얼마인데 라이브 때 제가 어디서 반등 여기까지 하면은 어, 손절하세요 그랬더니 왜 손절하냐 왜 손절하냐고 물어보는 거야. 아, 그러면은 그럼 손절 안 하시면 어떡할 건데요? 삼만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아니, 회사가 사기잖아요. 회사가 장난질 치고 구라만 치잖아요. 네? 이거 뭐 실적도 없잖아요. 아, 그건 미래 성장성. 뭐 에코프로 보세요. 에코프로 보시면 어떻게 된다? 뭐 이거 보시면 일 년 뒤에 올라오죠. 그죠? 자, 이러고 보시면 하이드로리튬 올라갈 것 같... 아, 그러면 왜 도대체 도와달라고 하냐고요. 알아서 하면 되지. 삼만 원 갈 때까지. 뭐 내가 손절 라인 잡아주더라도 자기가 삼만 원까지 갈 것 같다는데 뭐 어떡하라고 저보고. 그런 문자 주지 마세요, 제발. 답답해 죽겠어요. 자, 제가 목표가 잡아드리면요, 그냥 거기까지만 보세요. 제발. 그냥 토 달지 마세요. 토 달지 마세요. 그냥 거기까지, 저는 제가 본 자리는 거기니까 거기서 그냥 매도하시든지 아니면 그냥 알아서 삼만 원까지 버티시던지 알아서 하시고요. 저는 현실적으로 얘기 드립니다. 현실적으로. 자, 여기서 빠진다 했고 빠졌어요. 그죠? 이 자리에서 제 말을 적어도 듣는 척이라도 해야지. 뭐 삼만 원까지 올라오면 판다더니 뭐 이걸 내가 어떻게 손절하느니 왜 연락하냐고요. 혼자 하시면 되지. 장이 빠지니까 별의별 사람들이 다 나오는데 전 정말 필요한 사람만 그냥 도와드립니다. 필요한 사람만. 이것도 지금 걱정하신 분 이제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해드려도 걱정할 거죠. 그죠? 제가 딱 전략적으로 전략적으로 물 타야 되는 자리, 지금 자리에서 물 타야 되는 자리, 그 예를 들어 그겁니다. 내가 만 원이라고 하면은 만 원에 물 타야 된다라고 하면은 만 원에 예를 들어서 이백 주 샀어요. 이백 주 샀어요. 그러면은 구천팔백 원쯤에 만약에 빠졌어요. 여기까지. 그럼 물 탄 거 이백 주는 손절하셔야 됩니다. 비중이 커져 있기 때문에 더 빠지면 비중이 더 커져 있는 상태에서 손실률 커져요. 그러니까 이런 거 설명해 주는데 아 진짜 모르겠습니다. 왜 말을 안 들으시는지. 이거 여기서 말 안 듣는 사람 찡찡찡찡찡찡찡찡 말 들어서 탈출, 말 들어서 탈출, 말 안 듣는 사람 찡찡찡찡찡찡찡찡 찡찡찡찡찡찡찡찡. 아, 그래도 만 육천 원대에서 한번 반등하지 않을까요? 좀 기다려 보시죠. 여기 이탈하면 일단 자르시고요. 반등 안 했어요. 빠졌어요. 찡찡찡찡찡찡찡찡 갔어요. 어, 만 육천 원 저항, 단기 저항입니다. 단기 저항. 물타서 평 낮췄으면 장, 정리하세요. 조금만. 징징징징징징. 제 영상 찍는데 힘이 빠집니다. 힘이 빠져. 생각하니까 또. 아, 이거 영상 좀 날린 것 같은데 그냥 올릴게요. 어, 제가 그냥 현실 고충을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부탁인데요. 반등하잖아요. 매도하세요. 나는 여러분들이 이 주식이 꼭 뭐 삼천 원, 사천 원 내려가야지 내려가야지 정신 차릴 사람이라고 생각 안 할게요. 어, 진짜 내려가요. 내년에 내려갑니다. 내가 백 퍼센트 장담할게요. 내려가요. 백 퍼센트 내려갑니다. 백 퍼센트 내려가요. 그 전에 반등 십일월에 할 겁니다. 이때 정리하고 나오세요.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고요. 자, 문자 보내주실 분들은 평단가, 주식 수량, 그리고 금요일날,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이십칠일이죠. 이십칠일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아니면 이십팔일 토요일이에요. 오후 한 시. 자, 이때 라이브 참여 여부 정해서 문자로 남겨주세요. 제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하이드로리튬은 두 명밖에 안 보냈고요. 이엔플러스는 일곱 명 정도. 이게 라이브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되니까 꼭 참여하세요. 제발. 도와준다 한데도 발로 걷어차면 어떡합니까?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